안녕하세요. 외과 전문의 김신혁입니다. 수술용 접착제 글루는 상처가 아물면서 생기는 딱지를 인공적으로 만들어 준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접착제의 장점은 신속한 봉합, 실밥 제거가 불필요하고 피부 봉합을 하지 않기 때문에 흉터를 적게 남길 수 있고 바로 샤워 등의 일상생활이 가능하며 매우 편리하다는 점입니다. 다만 피부가 민감하거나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알레르기성 피부염처럼 빨개지거나 간지럽거나 붓는다든지 심한 경우 물집이 잡히기도 하며 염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문의하신 경우는 접착제에 의한 글루 알레르기로 염증 후 과색소 침착이 온 것으로 보입니다. 심하지 않은 경우 시간이 지나면서 저절로 좋아지지만 미백 효과가 있는 약, 미백 레이저 토닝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될 수 있고 정확한 것은 수술한 선생님과 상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